안녕하세요. 메디큐레이터 정선미입니다. 메디큐레이터가 뭐 하는 사람인지 궁금하시죠? 쉽게 미술관에 가면 미술품에 대한 정보를 주는 큐레이터가 있듯이 올바른 의료 정보를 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메디큐레이터 정선미, 앞으로는 줄여서 MC 선미로 기억해 주세요. 저는 1998년부터 성형외과 상담실장으로 근무를 했어요. 대한민국 성형외과 상담실장 1세대죠. 멋있죠? <laughs> 20년 동안 성형외과에서 근무하면서 종종 생각했던 게 있었어요. 천직이라는 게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을 정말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결론 내린 건, 나에게 의료 카운셀러가 천직이구나 하는 결론을 내렸죠. 오프라인 마케팅 시절부터 온라인 그리고 미디어 마케팅이 이어지는 현재까지 의료시장의 변화 과정을 몸소 체험하면서 이렇게 훌륭한 엘리트들이 모여있는 의사직군, 최상의 서비스들을 제공하는 병원의 문턱이 이렇게 낮은 나라가 지구상에 또 존재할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 독보적인 대한민국 의료 서비스를 우리 국민들뿐만이 아니라 나아가서는 전 세계 사람들에게 알려서 지금보다 더 많이, 정말 더 많이 찾아올 수 있도록 좋은 정보를 공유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좋은 것들을 어떻게 전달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유튜브 플랫폼을 생각하게 됐죠. 여러분도 유튜브 정말 많이 보시죠? 그래서 처음은 제가 가장 잘 알고 몸담았던 미용 성형 수술, 시술부터 영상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좋은 의도로 시작하는 정선미 TV에 여러분이 많은 힘을 불어넣어 주세요. MC 선미는 안전하고 바른 정보를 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많이 소통해 주시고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